부담하지가 너무 많아서.
유하. 오늘의 스케줄 40만원 스쿼드.
그래도 워낙 흥이 있으시니까 막 올라오시는 것도 제가 믿어 의심치 않기는 합니다만은 고난이 될 거라는 것도 확실하기 때문에 우리 애도의 마음으로 클럽으로 까겠습니다.
아예 캐시 현질. 한마디로 박았다. 내가 스쿼드 하기 전에 40만원에 충전을 해놓으셔서 이걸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가 뜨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우리 밥이 초대줬으니까 들어오고 연습 빡세게 달려보도록 하자.
40만원이면 최소 20억은 넘게 먹어야 되니까 20억 넘게 먹도록 해볼게요.
근데 2대2는 사실 1대2만 2대2는 팀원하고 호흡을 맞추는 거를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는 알고 있지?
일단 이거 버리고 2천만원. 바로 버려. 여기가 중요해. 여기.
이따가 10시 반에 이제 팀원 뽑아가지고 결정 나면은 그때 또 바비가 팀원하고 빡센 연습 통해서 우리 방의 또 시청자로서 그날 방송에서 또 높이 높이 올라가기를 또 바라는 마음에서 근데 그 방에 잘하시는 분들 워낙 많아가지고 너무 많아가지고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가봅시다.
어잉? 나이스. 와우. 바로 2억. 5천에서 2억인데. 금손이라니까 오늘. 오늘 컨디션 좋다. 오늘 금손이야. 5천에서 2억인데 바로 2억 뽑잖아. 7,500. 7,500.
일단 1대1 연습하고 바로 게임 가자.
여기서 마지막 하나를.
숨도 못 풀고 첫 게임이기는 한데 일단 가봅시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진짜 상타지, 상타.
다시 현실해야 되나?
이 정도면 상타야.
<laughs> 클럽 가입 조건은 딱 세 가지입니다.
바로 갈게요. 바로 갈게요.
첫째, 팬클럽일 것. 둘째, 공태의 팀만이 돼 텐션을 붙일 수 있을 것.
팀평은 이거 끝나고 해야 될.
이 방에서 활발하게 활동할 의무가 있을 것.
여기서 내가 베르통어 오카를 깠다는 거 아니야?
요 세 개만 만족하신다면은 우리 울버인티님도 클럽원으로서 참여 가능하십니다.
한번 가보자. 제발. 아, TC? 오카 제발. 누구야? 메시? 메시? 메시 오카. 메시? 한 1억 떴어.
그랬는데 또 제 방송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 궁금해서 또 한번 와주셨어요?
1억. 1억 500 정도 뜬 것 같아.
네, 너무 감사드리고.
아, 여기서 바로 선수 이거 까는 거야. 여기서 토티 두 장만 먹자. 오케이, 나쁘지 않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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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도훈이, 아니네.
그래, 한번 나갔다 들어오고.
추천이 되네. 추천 너무 감사드리고.
돈만 아니면 돼.
어제 추천 안 눌렀는데요. 도훈님한테는 안 받아도 항상 받은 것 같은 그런
여기 올까기 바로 가. 올까기 여기 느낌이야. 그리고 여기서 스킵을 한번.
느낌. 안 받아도 항상 도훈님한테 받은 것 같은 배부른 느낌. 밥 안 먹어도 배부른 느낌.
아씨.
우리 방에서 도훈님 좋아하는
아,
또 니가 바꿔야 되겠네. 네, 그래가지고 이겨서 지금
3억 7,500. 3억 7천 5억 2,500.
오바메양 실프를 들어가려고 그랬네.
잠깐만, 하시즌
시공의 폭풍은 정말.
알겠다.
1300
자, 우리 도훈님 또 우리 방에서의 도훈님의 입지에 걸맞는 또 캣닙
1400 1400 더 해주세요. 11억 가까이 됐으니까. 오, 뭐야, 뭐야?
결정까지.
어?
역시 도훈님이고. 되나? 한번 차.
Let's get it.
한번 더 차.
Top price 150에서 1억 6천을 뽑아버리는 나는 그 자체.
괜히 한 번 더 찼어.
주인분 좀만 기다려. 나쁘지 않아. 지금 괜찮아요. 오오오오오 맨시티 제발.
바로 왔군요. 아, 역시.
아, 다실이다. 다비드 실바 1억 6천. Good good. 또 1억 6천.
좋네. 저희 방에 팬클럽이 된 걸 너무 축하드립니다.
Good이죠? 발락이다. 발락. 발락 1억 안 넘죠 요새. 1800.
아유, 뭐야, 내가 더 앞에 있는 거 아니야?
아, 빡침주임님 감사합니다.
빡침주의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니, 뭐 하는 거야, 이게?
또 떴다. 아, 어떡하지 이거? 아, 치아고 씨바 또 연속으로 떠버렸. 아, 마르키뉴스구나.
까?
아, 또 떠버렸네. 아, 연속으로 1억 탕타.
내 방 슈팅 수준. 소녀슈는 뭐야? 그렇게 게이지가 약한.
뭐야, 왜 갑자기 걸어?
나 우리 민두더도 어서오고, 민두더도 어서오고, 민두더도 어서와.
게리네빌 486만원.
오늘은 좀 공지할 게 많거든. 이따가 또 시청자들 조금.
아, 이거 제발.
민두.
리버풀?
아니, 뭘 늦어.
키미 나있다.
이 정도 늦은 건 늦은 것도 아니야, 민두야. 늦은 것도 아니야. 그냥 잊지 않고 와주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감사한 일인데 뭐 늦어서 미안하다 이런 얘기하면은 내가 마음이 아파.
아, 망했네. 개꿀이네. 모드리치. 모드리치 1000만원. 현재 한 거의 20억 먹었거든요, 주인분?
민두 잘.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